안녕하세요. 유성하늘채 하이에르 정미정 차장입니다. 기존 84 타입과 오피스텔은 분양이 100% 완료되어 대형평형 분양이 끝난 줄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유성하늘채 43평형이 리뉴얼되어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얼마나 멋있게 바뀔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104 타입과 112 타입을 파격 조건으로 회사 보유분 선착순 분양합니다. 유성하늘채 하이에르는 둔산과 도안에 이어지는 중간에 위치하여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아파트 562세대, OP 129호실, 691세대로 지하 4층에서 지상 47층으로 유성 하늘채가 대전에서 두 번째로 높은 152m로 지역의 상징적인 랜드마크로 들어섭니다. 50m 반경으로 NC백화점, 다이소, 스타벅스, 메가박스, 갑천 근린공원, 하나로마트, 홈플러스, 봉명동 중심 상권, 봉명동 병원가 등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유성 온천역이 400m로 도보 이용이 가능한데요. 유성 온천 1호선과 2호선 트램이 환승이 가능한 더블 역세권이 될 예정인데요. 2호선 트램은 도안대로 충남대 둔산까지 이어지는 대중교통으로 하이에르 입주 시기에는 개통될 예정입니다. 또한 세칸 굴절버스가 충남대학교부터 정림 사거리까지 올해 말부터 다닐 예정인데요. 정류장이 유성 하늘채 아파트 앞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1호선, 2호선 환승역에 3단 굴절 버스까지 트리플로 이용 가능합니다. 입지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유성 온천역 도보 이용 및 인프라는 누려본 사람만이 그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미래 가치 또한 풍부한데요. 유성호텔이 개발이 진행됩니다. 연면적 13만 200제곱미터에 공동주택 546세대, 조선호텔, 스파호텔, 스타필드 빌리지, 온천문화체험관 등 대전에서 최초로 선보일 계획입니다. 대전 유성 장대 B구역 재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지하 7층에서 지상 54층 9개 동으로 2700세대 규모로 계획 중이며 현대건설 하이엔드 브랜드인 DH비아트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유성 하늘채보다 앞으로 분양 예정 단지들은 분양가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겠죠. 무조건 또 지각 비용이 발생할 거예요. 정부의 규제가 강화하면서 똘똘한 한 채 선호가 뚜렷해지는 양상입니다. 특히 역세권 브랜드 아파트를 선호합니다.
이미 오피스텔 아파트 84 타입은 마감을 했습니다. 104 타입, 112 테라스 타입은 계약 조건도 좋습니다. 보통 아파트 계약하시려면 10% 계약금인데요. 계약금은 1,000만 원으로 계약하시면 입주 시까지 추가로 내시는 금액은 없습니다. 선착순으로 1,000만 원 상당의 에어컨 6대를 무상으로 드리고 특별한 혜택 또한 있으니 카카오톡이나 여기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꼭 전화로 방문 전 예약하고 방문해 주세요. 앞뒤가 똑같은 정미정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